오늘은 쉬는 날 여유롭게 킵장에 와서 오늘은 시간이 남는 관계로 <laughs> 이웃님들 예쁜 다육이도 한번 구경해볼까 합니다. 예쁜 거 쏙쏙 골라보고 이름 캐치 한번 해가려고요. 나중에 <laughs> 제가 키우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투어 시작해볼까요? 이 메비나금 한번 보세요. 이야, 정말 군생을 이뤘습니다. 정말 무지갯빛 색깔 같지 않나요? 대박입니다. 정말 예쁘네요. 제 거는 지금 3두인데 아주 조그만하거든요. 요만한데 얘는 제 거에 한 6배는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멋있네요. 이 파인애플 개마옥 한번 보세요. 정말 이게 제 손이거든요. 제 손보다 한 2배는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길이가 큽니다. 멋있네요. 여기는 우리 아라님, 조아라님 테이블인데 정말 신기한 애들이 많아요. 라우치. 얘는 리톱스 매생 종류일까요? 잘 모릅니다. <laughs> 근데 신기하게 생겨서 검은 단추 같아요. 멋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리톱스 정말 많이 키우고 계세요. 정말 이 정도면 전문가 아닐까요? <laughs> 보시면 색깔도 정말 다양해요. 보시면 바리안스 정말 대박입니다. 이야, 끝내주네요. 얘는 웨트스테이니? 쟤는 크기도 엄청 크네요. 여기 꽃핀 아이도 있어요. 멋있습니다. 이야, 이 정도 정말 전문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와, 파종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야, 멋있네요. 여기는 또 창들만 이렇게 쭈루루 놔두셨네요. 이야, 이거 정말 판매하는 게 아니고 개인 킵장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너무나 잘 키우고 계세요, 다들. 이런 거 보면 저는 정말 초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제 눈에 이게 딱 들어오네요. 이름처럼 여왕인데 포스가 장난 아니죠. 정말 우아하고 기품이 느껴집니다. 멋있네요. 야, 여기는 또 다른 분의 테이블인데 크리스마스 야, 3도 합식해 놓은 건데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역시 다들 요즘 화분이랑 이렇게 매칭을 너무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옆에는 테슬라입니다. 저도 테슬라 하나 샀는데 얘는 얼굴이 더 크네요. 멋있습니다.
여기도 리톱스가 정말 많네요. 다들 정말 취미를 떠나서 정말 매니아가 되신 것 같아요. 정말 멋있습니다. 이야, 다 이름표 하나하나 다 꽂혀있는 것도 보이시죠? 야, 얘는 정말 엉덩이같이 생겼어요. 뽀얗게 너무 귀엽네요. 여기도 꽃이 핀 게 있어요. 이쁩니다. 얘는 토끼처럼 생겼어요. 그렇지 않나요? 얘도 토끼 같아요. 사슴 뿔같이 정말 특이하게 생긴 게 많아요. 이야, 또 여기는 두다이를 쓰고 계신 분인데 여기도 한번, 여기는 예쁜 군생이 많아요. 색깔도 너무 황홀하죠, 정말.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야, 이 아메치스 너무 귀여워요. 알이 정말 통통. 이야, 색깔이 저보다 먼저 오신 분인데 확실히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이야, 멋있습니다. 역시 햇빛에 달달 구워야 합니다. 다육이는. 얘 한번 보세요. 우와, 아트까지. 화분에 꽃이 난 것처럼 <laughs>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레드벨벳 군생인데 너무 예쁘네요. 역시 요즘 레드벨벳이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운데 잼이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군생을 이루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얘는 이름은 모르겠는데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살꽃빛이 나고 중간중간 피멍도 들어있네요. 이야, 정말 멋집니다. 여기는 정말 작은 화분인데도 군생을 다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올망졸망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블루에프. 이야, 정말 장난 아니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안 자라서 지금 얼굴만 3개 뜯어서 화분에 올려놨는데 비교가 안 됩니다. <laughs> 야, 이거 휴밀리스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뭔가 딸기 젤리 같지 않나요? 아이스 젤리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제가 이런 모습 보고 휴밀리스를 키우고 싶어서 예전에 하나 샀었는데 제 것도 이렇게 될 순간이 오겠죠? <laughs> 옆에는 멜로디입니다. 이거 화분이 크지 않는데 정말 작은 화분에도 이렇게 군생을 이룬 모습을 보니까 너무 멋있습니다. 제 로망이에요, 제 로망. 화분 크기는 키우지 않고 이렇게 군생으로 많이 키우는 이것도 너무 멋있죠? 로슈아로아. 야, 얘는 화분 꽉 찼습니다. 멋있어요. 멋있어요. 야, 진짜 황홀하네요. 제 다육이도 예뻐지고 있는 동시에 이웃님들 다육이도 이렇게나 예뻐지고 있었습니다. 얘는 펑킨금이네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제가 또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하거든요. 연한 핑크색, 보라색깔 띄는 거, 연보라색 띄는 거. 자, 얼굴 로제트도 장미 모양처럼 너무 예쁘네요. 야, 여기는 소인재 금도 있어요. 빡빡 터질 것 같이 너무 잘 키우고 계시네요. 야, 멋있습니다. 얘는 뭘로일까요? 여기는 철화가 되고 있고 여기는 얼굴이 보이고 있고 수영이 너무 멋있네요. 자, 이렇게 이쪽도, 여기는 또 주로 창을 키우고 계시네요. 야, 안 보는 사이 더 멋있어졌습니다. <laughs> 정말 멋있네요. 이 아이들 한번 보세요. 야, 얘도 너무 멋있어요. 블랙 플라톤. 옆에는 저랑 똑같은 거네요. 레이디 초이스. 멋있습니다. 저 이름표의 글씨체가 똑같은 걸 보면 저랑 같은 유튜브를 보신 것 같아요. <laughs> 설마 그곳일까요? 저도 그곳에서 샀어요. 얘 너무 예쁘네요. 로즈마몽도 있어요. 제가 로즈마몽도 3번 실패했거든요. 근데 로즈마몽도 이렇게 자라군요. 너무 예쁘게 묶는 것 같습니다. 주황빛이 도네요. 살구빛이랑. 예쁩니다. 야, 벤바디스. 여기도 예쁜 군생이 너무 많네요. 드워프. 여기 페냐가 있는데 페냐가 제 거랑 비해서 얘는 정말 제 주먹만 해요. 정말 큽니다. 이 여우별 각진 잎장이랑 세모 같은 잎장이랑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빨간 라인이 벤바디스 같기도 하고 뒤에 수자나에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민들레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웃님들 예쁜 이들 한번 구경해봤습니다. 다음에 오면 아직 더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요. 한번 진득하게 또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